안녕하세요. 저는 용운동의 엄태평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고등학교는 음성이라는 곳에서 다녔고, 그리고 이제 충주에 와서 충주에 가서 제 직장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알게 된 지금의 아내와 함께 거기서 결혼을 하게 되었고, 또 신혼생활을 거기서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군대 생활 갔다 오고, 그 다음에는 제가 직장 생활 하다가 직장에서 다시 울산으로 전출을 가가지고 울산에서 직장 생활 하다가 다시 이제 대전으로 오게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그간에 여러 가지 일을 다 말씀을 드리면 참 많고, 우선은 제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다. 그러니까 제가 장로로서 지금은 이제 은퇴했지만은 장로 생활을 오랫동안 했고, 그간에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쌓여졌던 여러 가지 비밀스러웠던 그런 하나님과의 만남, 그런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알면서 내 일생에 가장 소중하게 생각을 했고, 그러고 보면은 내 일생 모든 것이 그 신앙과 함께 점철이 돼서 그 안에서 생활을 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이라든지 아이들 양육 생활이라든지 또는 나중에 직장 생활이라든지 모든 것이 이 신앙과 함께 연관이 돼 있어서, 그래서 신앙을 떠나서는 잠시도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뒤늦게 이제 악기를 좀 해야 되겠다 해서 기타도 했고 아코디언도 했고 그 다음에 색소폰도 했는데, 색소폰은 제일 늦게 이제 배워가지고 그것을 한 10여 년, 한 3, 4년 정도 불었습니다. 불고 또 교회에서도 불고, 그래서 교회에서 제가 노인학교를 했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힘을 합해서 상록수 학교라고 하는 노인대학을 했는데, 그곳에서도 이제 그 색소폰을 많이 불어주었고, 또 이렇게 해서 악기 연주를 많이 했고, 이러다 보니까 저의 취미가 이제 그 여행이나 악기 연주 이걸 많이 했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쭉 살아왔습니다.
저는 이제 올해 제가 80인데 계획이라고 하면 뭐 엄청나게 큰 것 같이 이렇게 할지 몰라도 아무튼 제가 살아가는 동안 자녀들에게 힘 주지 않게끔 건강관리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또 신앙에서 흐트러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신앙생활 잘하고 그래서 지금의 상태가 그냥 유지만 되면은 저에게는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매년 1월 1일이면은 유언장을 씁니다. 매년마다 써왔고 금년에도 썼습니다. 그 1월 1일 날 그 유언장을 쓰면은 나의 살아왔던 일 또 앞으로의 갈 길이 아주 엄숙하게 내 마음을 다듬어 주고 있는데 그래서 자녀들에게 쭉 거기다 유언장에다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제 말로다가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아내에게 우선 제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희 아내는 참 자기 아내 자랑하면 팔불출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사실 참 착한 아내를 두었고 그로 인해서 가정에 문제가 없이 잘 살아왔는데 그 저희 아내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보, 당신과 살아온 지가 상당히 오랜 기간이었지만은 그러나 흐트러지지 않는 그런 모습에서 이때까지 가정을 지키고 살아왔기에 나는 당신한테 늘 언제고 사랑하고 또 아끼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으로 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었고 앞으로 이제 내가 죽으면은 자녀들에게도 나는 모든 것을 당신한테 맡기고 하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큰애가 딸인데 현정입니다. 현정아, 내가 지금은 목회 생활하면서 춘천에서 청주로 와가지고 목회 생활하는 동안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는 걸 안다. 목회라는 것이 원래가 이렇게 힘들고 남이 크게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것은 아니니까 그걸 네가 각오하고선 목회자한테 갔으니까 그거를 잘 감안을 해서 세상에 무엇보다도 복음을 전하면서 진리를 전하는 그러한 목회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남편을 내조하고 또 자녀들을 잘 그러한 가운데서 길러주기 바란다. 그리고 큰아들 현식이, 너는 우리의 보물이다. 내가 낳았을 때 어렸을 때 얼마나 내가 좋아했는지 몰랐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늘 보면서 그래도 가장 든든하게 생각하는 것이 큰아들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본다.
내가 아플 때에 내가 안고 있다가 감기까지 걸렸던 일을 생각을 하고 내가 간이 안 좋다고 해서 약을 지으러 다니고 의사와 상의하고 했을 때는 속으로 눈물을 흘렸지만은 너희들에게는 용기를 주기 위해서 그러지 않았다. 아무튼 지금은 내가 이사까지 됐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추앙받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지만은 아무튼 언제고 겸손하고 온유한 생활을 하고 신앙에서 흐트러지지 않는 모습을 늘 보여주기 바란다. 그리고 막내 이제 원식아 내가 미국까지 가서 생활할 줄은 차마도 꿈에도 몰랐다. 그러나 아이들의 일을 위해서 너희들이 결정한 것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수가 없다. 아무튼 그곳에서 아이들 지금 대학 잘 다니고 좋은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으로서 만족하고 너희들이 그곳에 간 이상은 자녀들에게 힘을 쓰고 무엇보다도 신앙 잃지 않도록 잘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그곳에서의 흔들림이 없는 그러한 생활을 하기 바란다.